행운을 빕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이 행성은 지금 큰 위기에 처했습니다. 이 감염이 퍼지는 날엔 행성 거주민 전체가 전멸할 거예요. 우리가 막아야 합니다. 밤에 움직이는 건 위험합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낮이 되면 감염체들은 녹아버리죠. 해가 뜨면 나가서 놈들의 구조물을 불태우세요.
밥 좀 먹고 일합시다.
네. 예, 예, 대장. 예. 갑니다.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요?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계속하세요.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키면 해야죠.
가스가 부족합니다. 가스, 가스, 가스!
안 좋은 일인가요? 계속하세요. 뭔 일 있어요? 예, 예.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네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대장님. 아이씨고. 네. 라자.
부속 건물 완료!
알겠습니다.
밤이 머지 않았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제가 사령관님이라면 감염체들 상대할 준비를 시작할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에이, 깜짝이야. 예, 알았다고요. 그렇게 하죠.
밤이 됐습니다, 사령관님. 동이 틀 때까지 감염체들을 물리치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레이저 천공기 활성화 백칠십사 기가와트야. 멋지지 않아?
후방 지원 대기 중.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안 좋은 일인가요?
연구 끝!
후방 지원 대기 중. 예. 갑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어? 미니맵 안 보나요? 연구 완료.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예.
적 공격 모르나요?
나쁜 녀석들은 프로토스인 모양이야.
모르면 맞아야죠.
특급 배달이 하나 갈 거야. 전진 로봇이 마음에 들길 바래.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부식군주가 감지되어 놈들은 날 수 있으니 예의주시하시는 게 좋을 거예요.
예, 예, 대장.
조금만 더 버티세요, 사령관님.
광물이
날이 밝으면 감염체들은 모두 쓰러질 겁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인기 활성화. 이걸로 추가 가스를 확보할 수 있을 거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칭찬받아 마땅합니다.
잘 들으세요, 사령관님. 감염이 퍼지는 걸 막으려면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파괴해야 돼요. 제가 미리 몇 개 표시해뒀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시키면 해야죠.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 대출은 불가능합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연료 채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업그레이드 완료.
출동이다.
이 지역에 추가 구조물들이 발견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네네. 야, 야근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제 스캐너에 추가 구조물들이 포착됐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안 좋은 일인가요?
연료 채웠습니다.
적대적 은폐 신호가 감지됐습니다. 탐지기를 준비하십시오.
너무 멀리 가진 마세요. 곧 날이 저물 거예요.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후방 지원 대기 중. 시키면 해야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준비 단단히 하십시오, 사령관님. 밤은 이제 시작이니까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마음대로 하세요. 갑니다.
연료 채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기지가
우리 방벽 하나가 큰 타격을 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너무 미치는 마세요.
특급 배달 하나 보낼게. 자, 낙하기가 간다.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저것들은 폭독충이라고 하는 녀석들이에요. 놈들은 산성액을 발사하고 죽을 때 폭발을 하죠.
어어? 미니맵 안 보나요? 아, 이걸 못 보네요. 부속 건물 완료.
진행 상황이 나쁜 건 아니지만 아직 처리해야 할 감염이 많이 남았어요. 이거 아몬도 우릴 처치하고 싶어 안달인 모양이군요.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건설할 수 없습니다. 잘 좀 보고 지읍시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계속 힘내십시오. 밤이 거의 다 지나갔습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말씀하십시오.
날이 밝았군요. 이제 움직일 시간이에요. 오늘 구조물을 충분히 제거해놓지 않으면 나중에 시간이 부족해질 겁니다.
야, 야근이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예. 음, 예, 예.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뭐라고요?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가자. 시키면 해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자. 건설로봇 준비 완료. 그렇게 하죠.
부속 건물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건설로봇 준비.
집중 방송이 준비되었습니다.
광물이 없는데 자꾸 일만 시킬래요?
전투 투하가 준비되었습니다.
예, 예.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사령관님. 태워버려야 할 구조물들이 여기 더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연료 채웠습니다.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예. 말씀해 보십시오. 말씀하십시오.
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그렇게 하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이렇게 날이 또 저물어 가는군요.
마십시오. 목표는 어디에 있습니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추가 구조물의 좌표를 지금 전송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의 수가 엄청납니다. 놈들과 같은 운명을 맞을 순 없습니다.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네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스캔 결과 감염이 절반 정도 제거된 것 같아요. 우린 할 수 있어요. 전장에 바이로파지가 감지됩니다. 저걸 제거하면 감염이 전파되는 걸 막을 수 있죠. 공격할 수 있는 시간은 밤 동안뿐입니다. 해가 뜨고 나면 바이로파지를 공격할 수 없어요. 지금 당장 처치 못한다 해도 내일 밤에 다시 노려볼 수 있을 거예요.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감염체들이 우리 방벽 하나를 뚫으려고 합니다. 우리 방벽 하나가 심각한 손상을 입고 있습니다. 밤에 꼭 그러셔야겠나요, 사령관님? 감염체들이 곧 들이닥칠 거라고요.
아군이 공격받는데 구경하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예, 대장님.
저 공격 모르나요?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모르면 맞아야죠.
건설 로봇 추가! 기지가 공격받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이걸 또 보네요.
정신 똑바로 차리세요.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 땅굴벌레 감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미니맵 안 보나요?
너무 무모한 행동은 자제하십시오. 우리 기지가 감염체들 앞에 무너지면 이 행성도 끝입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동맹 기지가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어? 공격받고 있습니다. 미니맵 안 보나요?
아, 말도 안 돼. 지금 아몬까지 우리 공격하려는 건가요? 웃기지도 않군요. 저도 모험을 좋아합니다만 이번만큼은 말리고 싶군요. 구조물은 날이 밝았을 때 제거하는 게 훨씬 더 수월할 겁니다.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동맹이 공격받는데
곧 동이 틀 겁니다. 그때까지 버티세요.
언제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네네. 갑니다. 예, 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여기에 추가 구조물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목표는 어디 있습니까? 말씀해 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가자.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거의 다 사라졌군요. 남은 것들도 모두 없애야 완전히 끝낼 수 있어요.
시간 증폭 활성화. 이제 우리 구조물에서 연구와 유닛 생산을 더 신속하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말씀해 보십시오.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계속하세요. 예, 대장님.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예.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시키면 해야죠. 예, 예. 마음대로 하세요.
파동포가 준비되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진격.
곧 밤이 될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체들에 대비하세요.
출발!
적 공격 모르나요? 모르면 맞아야죠. 동맹이 공격받는데 보고만 있나요?
뭘 날려버릴까요?
또 어둠이 내리고 싸울 시간이 됐군요. 놈들이 기지에 접근 못하게 하십시오. 아, 이 행성에서 걱정해야 할 게 하나 줄었군요. 감사합니다, 사령관님.
낙하기를 보낼게. 그 안에 든 게 마음에 들 거야.
동맹이 공격받는데 구경만 하지 않겠죠? 미니맵 안 보나요?
함께라면 못할 것이 없습니다.
시작!